마지막 500ml 물만 마시면 됩니다. 오빠, 나는 오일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어. 그걸 먹어야겠어. 먹던 거랑 조금 다른 종류 한번 사봤어. 나중에 막 메밀 포케나 메밀 국수 같은 거. 이거 다이어트. 근데 이것도 있더라고. 이게 좀 더 싸. 근데 비슷하게 생겼어. 사보고. 오이씨, 루꼴라가 왜 이렇게 커? 가. 어. 어? 어. 힘들어.
대장 내시경에서 용종절제술을 해가지고 조금 사이즈가 살짝 크게 나와가지고 어제 오후 4시부터 금식이어서 거의 지금 또 오늘 당일 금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물만 먹고 있는데 너무 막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진짜 게토레이 사가지고 진짜 조금만 입 축이는 정도로만 살짝살짝 먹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아침, 점심, 저녁 다 흰죽을 먹으라 그래가지고 건더기가 안 되나 봐요. 내일 진짜 거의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먹을 거예요, 죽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다. 2주 동안 금주여가지고 너무 우울할 것 같아요. 아, 진짜.
확실히 저는 이 멜라토닌 원하는 거 뭐든 들어주겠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지만 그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생체 리듬, 즉 영어로 circadian rhythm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주는 역할입니다. 저녁쯤이 되면은 멜라토닌의 형성과 분비가 억제되면서 노화 수준이 낮아집니다.
또 어떤 멜라토닌의 기능이 있을까요?
제가 뇌과학과에서 왔으니까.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 블라우스는 제가 한 3, 4년 전부터 구매해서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있는 블라우스인데요. 소재 자체가 엄청 이렇게 바스락바스락한 소재거든요. 끝에는 이렇게 플레어로 되어 있어서 슬랙스나 반바지 모두 다 잘 어울리는데요. 오늘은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반바지를 너무 입고 싶더라고요. 안녕.
오늘도 UNBOXING 타임! 많이 지금 용수 오기 전에 빨리 뜯어서 분리수거해서 빨리 버려버려야 되거든요. 티를 내면 안 돼. 정말 이쁜 컬러의 파랑 안에 딱 얇은 나시 입고 위에 찰랑찰랑하게 시원하게 이렇게 이런 거 하나 딱 걸쳐주면 엄청 얇아가지고 덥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것도 여름 오피스룩으로 샀는데 예쁠 것 같아. 얘도 약간 반 목이 이렇게 늘어지는 이런 블라우스인데요. 허리에는 이렇게 끈이 있는 이런 블라우스예요. 올리브, 그린 올리브 컬러의 가디건인데요. 약간 위아래 화이트 안에 입고 위에다가 시원하게 걸쳐줘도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풀어도 이쁠 것 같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리본으로 해도 이쁘더라고요. 이런 식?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입어도 시원하게 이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잘한 것 같아요. 러닝할 때 입을 운동복을 샀는데 숏팬츠를 한번 사봤어요. 요거랑 요 색깔. 진짜 얇아요. 이렇게 다 비치는 반팔 티셔츠인데 살짝 크롭이거든요. 이렇게 블랙으로 하의를 입고 이렇게 블랙으로 입어주려고 합니다. 하나는 나시를 사봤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안에 스포츠 브라 입고 입으려고 나시를 샀고요. 얘도 넉넉히 미디움 사이즈로 샀어요. 진짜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얘도 찰랑찰랑. 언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쿠팡에서 샀거든요. 이 카카오 칩스 과자인데 이게 와인 안주나 약간 입이 심심할 때 초코 땡길 때 먹는 카카오칩인데요. 요거예요, 요거. 오, 이 한 봉지에 96칼로리밖에 안 해요. 다이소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요거 두 개는 파우더 브러쉬 하나랑 블러셔 블러쉬 두 개 샀고요. 치크예요, 치크. 요거는 팩트 라벤더라는 건데요. 엄청 얇은 경량 반팔인데요. 이게 미디움 사이즈예요. 제가 딱 너무 달라붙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입었는데 되게 괜찮은데요? 엄청 시원해요. 제가 골반이 있는 편이라 미디움 사이즈를 시켰고요. 이렇게 숏을 입어도 배가 보이지 않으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지금 스포츠 브라를 입진 않아가지고 옆에가 이렇게 좀 보이는데 스포츠 브라 입고 위에 나시로 된 운동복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시원하고 얇습니다.
사람들은 알아요.
그러니까요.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펜트하우스. Yes. 센 거 보셨네. Yeah, I love Penthouse and 아니에요. Yes. Mes préférés, c'est 막장 드라마. 사랑 드라마, 부부의 세계. Oh, I love it.
오늘은 저는 러닝을 못해가지고 용스는 뛰고 저는 파워워킹으로 걸으려고요. 오늘 바람도 불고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 날씨 좋은데? 이 정도면 진짜 좀 습하긴 한데. 짠! 이렇게 완성! 이게 제가 물광 피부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여름에는 확실히 더우니까 약간 너무 얼굴이 번들번들한 것 같더라고요. 요게 가루형도 있고 이렇게 팩트형도 있더라고요. 근데 가루는 너무 날릴 것 같아서 저는 팩트형으로 구매했고, 이 퍼프 그대로 쓰면 전 또 건성이라 뭉칠까봐 저는 이렇게 브러쉬도 같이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한번 탁탁 털어줘서 전체적으로 한번 슥슥슥 해서 살살살 쓱 한번 이렇게 이렇게 브러쉬. 저는 요거 라벤더 컬러도 굉장히 좋아하고 핑크슈도 cool tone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보여드리면 진짜 신기한 게 일단 가볍고 컴팩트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색깔은 되게 보라색이라 이거 맞을까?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막상 여기다가 바르면 그렇게 발색이 진하지가 않아서 자연스러워요. 일단 되게 cooling 효과가 있어요. 화한 성분이 있나 봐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볼터치가 됐습니다. 되게 시원해가지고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에요. 되게 시원하다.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다이소 섀도우예요. 딘토. 눈두덩이는 저는 그냥 손가락으로 샥샥 발라주거든요. 짠! 이렇게 완전 초간단 메이크업 완성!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밑에는 시원한 밴딩 슬랙스에 이번에 제가 이 베스트를 샀어요. 재질이 약간 얇고 투명한 약간 한복 느낌의 재질? <laughs> 여름에도 이렇게 layered 할 수 있게 나왔고요. 안녕!
뭐 먹지? 두유. 이번엔 메밀입니다. 삶을 필요가 없어. 아, 배고프다. 슬슬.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저 요즘 얼굴이 좀 갸름해진 느낌 들지 않나요? 제가 회사에서 살 빠졌다는 얘기를 좀 많이 요즘 듣는데, 요즘 제가 밥을 먹기 전에 꼭 챙겨 먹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걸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짠! 바로 위고잇이란 제품인데요. 위고비 말고 위고잇. 요즘 다이어트는 식후 입 터짐을 참는 게 아니라 식전 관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식전 관리로 애사비 다이어트 했던 거 다들 아시죠? 사실 그거 매 끼니마다 챙겨 먹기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 많은 양을 억지로 마셔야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이건 간편하게 하루에 딱 한두 알만 섭취하면 되는 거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자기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점심 저녁 상관없이 식사 30분 전에 섭취하면 좋아요. 이걸 먹으면 어떤지가 궁금하실 텐데 이 먹는 위고잇은 포만감 인자를 촉진하는 국제특허 원료가 들어있대요. 심지어 유산균도 50억 이상이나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포만감도 생기고 입터짐도 막아주는 거죠. 입터짐을 막아줘요. 이 입. 먹으면 안 되는 이 입.
이건 다이어트 주사처럼 배 확 배부르고 그런 느낌을 주는 건 아닌데 이걸 꾸준히 먹다 보니까 점점 먹는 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약간 간식 같은 게 좀 안 땡긴다고 해야 되나? 사실 저녁에 야식이나 입터짐만 막아도 다이어트의 반은 성공한 거잖아요. 근데 이건 억지로 굶는 게 아니라 뭔가 자연스럽게 식습관이 조절이 되는 거니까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이 꾸준하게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
남김없이 다 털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맛있다.
오케이. 뭐 하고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배부른데?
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에어컨 잔말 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파스타만 있어도 샐러드랑 먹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졸려. 저희가 어떻게 가게 됐는지 다카마츠, 카가와 이퀄 우동이거든요. 그걸 못하면 무조건 타야 돼요. 갑시다. 당일치. 일단 세 군데는 됐고 나머지 두 군데는 그냥 가서 가자마자 이렇게 뛰어다녀야 돼요. 달라.
진짜요?
몽둥이 할 때 달라. 후루룩 들어갈 때도 있고 약간의 두꺼워가지고 식감이 아예 다를 때도 있고.
분야가 다른데 이제 예능은
나는 그냥 다 모든 홈쇼핑 틀면 그게 다 이게 내 수험 교재다. 그렇지, 그렇지. 그냥 나는 공짜로 그 사람들.
됐습니다.
결혼 혹시 생각이? 아니지. 아, 있으세요? 나는 기부업은 아니야. 아, 기부.
근데 여자들이 얘를 되게 좋아하거든. 여자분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하고 재밌고 좋아하는데.
그리고 뭐 좋은 점, 남성적으로 좋은 점도 좋고.
지방 가면 뭐 울산, 부산 뭐 다 내려갈게요.
입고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위아래 바캉스룩처럼 시원하게 입어줬고요. 위에는 파랑색 얇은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에코백 이렇게.
퇴근길에 가볍게 Arrive through. 원하는 것만.